왼쪽 원을 하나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. 첫 번째 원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요. 여기 오른쪽에 두 번째 원이 이렇게 있다고 해보겠습니다. 자, 여기에서 얘는 지금 중심이 삼 콤마 사고요. 얘는 지금 중심이 영 콤마 영이란 말이에요. 자, 이 문제에서 공통현의 길이니까 요 길이 구하라는 얘기입니다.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냐? 일단 얘가 반지름이 여기가 루트 이십이잖아요. 그러니까 이 점에서 공통현까지의 길이만 구하게 되면 피타고라스 정리를 이용해서 빨간색을 구할 수 있겠죠. 그러니까 우린 지금부터 공통현의 방정식을 요, 요 두 교점, 두 원의 교점을 지나는 이 방정식을 먼저 구할 거예요. 여기에서 여기 빼면 되잖아요. 마이너스 여기 육 엑스니까 빼면 육 엑스 나올 거고, 일단 그냥 일단 얘 전개부터 먼저 해보자. 계산 실수하지 않게. 자, 요렇게 십육은 이십오잖아요. 요 이십오는 요렇게 없어지겠다. 그럼 요거에서 요거 빼주게 되면 x제곱, y제곱, x제곱, y제곱 없어지니까 육 엑스 플러스 팔 와이는 이십에서 여기 영 빼면 이십. 어, 이로 나눠주게 되면은 요렇게 되고 얘 넘어오면 요렇게 되겠다. 거리 구하면 오분의 이거 제곱 이거 제곱 루트 십이 오죠. 절대값 영 콤마 영까지의 거리니까 여기다 영 여기다 영 집어넣으면 얘만 남잖아. 그럼 절대값 안에는 십이라고 쓸게. 이야. 자, 요 길이 구했더니 이야. 따라서 요 길이는 피타고라스를 쓰면 사가 나올 거고, 여기까지도 똑같이 사일 거고, 대칭이니까 둘이 더해서 공통현의 길이는 사 번이 되겠습니다.